네, 우리 일진다이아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5월 23일 오전 7시 24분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진다이아가 지금 최근 들어서 지금 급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작년 10월 27일 기점으로 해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추세를 조금 돌리는가 싶더니 결과적으로는 다시 무너졌어요. 자, 그런데 직전에 저항대 물량대를 완벽하게 흡수하고 난 이후부터는 지금 연속적인 상승, 지금 바닥권 대비해가지고 거의 100%가량 상승이 나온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진다이아 주주 여러분들 지금 시기에서 어떻게 대응 전략 세워야 될지 조금 많은 고민되시고 궁금하실 텐데, 제가 오늘 확실하게 앞으로 추후에 대한 주가 방향성과 그리고 잠재적인 재료, 그리고 지금 현재 일진다이아가 어떤 신사업을 준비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자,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수소차 관련 수혜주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이 베트남 실질적으로 공업용 다이아몬드 제조 판매업을 성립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 실질적으로 이 수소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부각받을 수밖에 없는 뭐죠? 4차 산업 수혜주입니다. 4차 산업. 자, 4차 산업 수혜주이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친환경 관련 수혜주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일진다이아가 대장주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닥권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다는 사실부터 해가지고, 사실상 뭐 이제 지금 현재 이 추세 변곡 도입 시점이라는 겁니다. 도입. 자, 우리가 종목의 추세를 보는 관점 자체가 이미 이 대량 거래, 그리고 바닥권 구간, 장대 양봉, 그리고 앞전에 있었던 의미 있는 저항대 매물 흡수 이후에 주가가 한 차례 쉬어주는 구간이 바로 20일 이평선과 맞물리는 이 모든 조건들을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부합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에서 매우 매우 많이 기대가 된다라는 점. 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 핵심적인 요소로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이렇게 영상에서 막연하게 설명을 드리기보다, 자, 구체적으로 어떠한 사업성을 가지고 있는지, 자, 이 일진다이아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조금 준비해 왔습니다. 자, 이 관련된 내용들 보시게 되면은 이 일진다이아에 대한 산업 전망군과 그리고 구체적으로서 잠정 매출 추이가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조금 준비해 와봤고요. 그리고 6월 달에 현재 지금 노출될 수 있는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에 대한 재료를 제가 또 별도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요, 사실상 이 산업 전망, 이 수소 섹터들과 이 4차 산업 섹터들에 대한 연관성, 자, 그리고 일진다이아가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매출을 증진시키고 있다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공시. 자, 이 내용들을 좀 중점적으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매물대가 집중되어 있는 구간대를 분석해서 1차 목표가 그리고 추가 매수 자리까지 제가 디테일하게 우리 일진다이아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관련된 내용들을 조금 준비해 봤으니까요. 내가 조금 이 관련된 정보들에 대한 도움을 얻고 싶다. 그리고 내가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5765-2186 번호로 일진다이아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를 해서 이 일진다이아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전략과 그리고 참고할 만한 실시간 최신 이슈까지 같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우리 본론으로 돌아와 가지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16,000원과 17,000원 round figure. 자, 이 두 자리가 조금 중요한 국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은 지금 현재 17,000원 위에서 한번 지지가 나왔고 반등에 나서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미 이 17,000원 부근에서 지지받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기대 심리가 일부 반영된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못해도 19,000원대 돌파까지는 무난히 갈 수 있지만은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주춤해가지고 하락 추세로 접어든다. 17,000원대를 예를 들어서 이탈을 해버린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주가는 16,000원까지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주의가 필요한 시점과 가격대다라는 점, 이 부분들 꼭 한번 기억하시면서 대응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일진다이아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6월달 정말 역대급 수익이 예상되는 종목 한 종목을 준비해 왔는데요. 최소 못해도 300에서 400% 저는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 어떤 종목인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